일반적으로 한국의 대학들은 교육의 질이 높기 때문에 많은 외국 학생들이 한국의 대학을 선호해요. 한국은 요즘 한류 덕분에 가장 유명한 나라예요. 그리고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나라서 다른 나라와 무역도 늘었어요. 그리고 저는 튀르키예 사람이고 튀르키예와 한국은 형제 나라예요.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취업하기 위해서 한국어 문화과를 선택했고 한국에서 한국어를 더 빨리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교환학생으로 충남대학교에 왔어요.
한국에 오게 된 계기는 한국어 전공으로 석사 과정 공부하는 계기입니다. 첫 수업에 한국에 처음 왔으니까 수업 시간에 교수님 말씀은 거의 이해가 되지 했습니다. 저 한국에 처음 왔으니까 서투른 때가 많아서 좀 부탁드리며 혹시 여러분처럼 한국말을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도 알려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듣는 수업이 교수님이 되게 친절한 교수님이었고 뭔가 외국인 학생 거기에서 3명밖에 없어요. 그 수업이가. 근데 우리한테 뭔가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물어봐도 되니까 수업이 끝나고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봤다고 해줬을 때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만약에 같은 수업이 듣는 학생 중에 외국인이 있으면 그냥 말 걸어주시면 진짜 반가웠고 감사합니다. <laughs>